대한민국 최고 병원 의사가 전하는 건강 이야기. 서울대학교 병원 팟캐스트. 죽음의 먼지, 잿빛 재앙, 은밀한 살인자, 바로 미세먼지를 가리키는 말이죠. 어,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2014년 전 세계에서 약 700만 명이 미세먼지로 인해 조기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OECD가 1998년부터 시작한 초미세먼지 노출도 조사에서 우리나라가 부동의 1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특히 가장 최근 결과에서는 조사일에 가장 나쁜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좀 들은 얘기가 있는데, 좀 날이 맑아서 밖에 좀 나가보려고 하면은 최강 한파. 좀 아, 따뜻한가 싶으면 미세먼지 때문에 나갈 수가 없다. 이런 얘기들 하더라고요. 또 평소 미세먼지에 좀 신경을 많이 쓴다곤 하지만 생각보다 더 심각한 문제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 시간에 걸쳐서 미세먼지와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병원 공공보건의료사업단의 김경남 교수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교수님께서 환경의학이라는 그 분야의 연구를 활발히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환경의학이라는 게 많은 분들께 좀 생소한 분야가 아닐까 싶어요. 환경의학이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환경학은 예방학의 한분과로 환경 노출이 인구 집단의 질병과 건강 상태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고 이를 통해 인구 집단의 건강 수준을 향상시키려는 목적으로 수행되는 의학 음. 역학 연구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예방 의학의 한 분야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그 과거에는 사실은 대기오염 관련해서 미세먼지라는 게 그렇게 자주 언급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느 순간 갑자기 미세먼지가 문제다 이랬었는데 그 이후로 너무너무 심각해져서 뭐이세지 때문에 죽는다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의학 분야에서 이제 미세먼지가 좀 주목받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인가요? 네. 대기 오염이 건강에 막대한 피해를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은 1930년대 벨기에의 뮤즈벨리 음. 1948년 미국 펜실베니아주의 도노라, 1952년 런던 스모그 등 대규모 음. 재난을 겪으면 알려져 봤습니다. 네. 이러한 사례들은 매우 높은 수준의 대기 오염을 위해서 건강 피해가 증, 증가한다는 것을 보여줬다고 할수 있는데요. 네. 최근 비교적 최근인 1990년대 초에 대기 환경 기준 이하의 농도에서도 대기 오염 농도가 높을수록 사망률이 증가한다는 하버드 대학의 연구 결과가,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네. 이, 이 으로 대기 오염에 대한 관심과 우려가 크게 증가하게 되었고 선진국을 포함해서 세계적으로 대기 환경 기준이 더욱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네 말씀이 좀 빠르신 것 같아요, 선생님. 조금 천천히 말씀해 주시면 <laughs> 제가 받아 적을 수가 없어서 선생님. 네, 그래서 그 1990년대 하버드 대학 발표를 말씀을 해 주셨는데 대기 오염이 심할수록 사망률이 증가했다라는 건가요? 그냥 네, 그렇습니다. 일반 전체적인 사망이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최근에는 사실은 거의 뉴스나 뭐 신문에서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 말이 뭐 빠지는 경우가 거의 없을 정도로 많이 사용하는데 이두 가지가 어떻게 다른 건가요? 그 먼지는 대기 중에 떠다니거나 흩날려 내려오는 입자상의 물질을 말합니다. 네. 대기 오염 물질에는 가스상 물질 있고 입자상 물질이 있는데요. 아, 여기서 네. 이제 입자상 물질을 어, 먼지 (Particle Matter) 이렇게 음, 표현을 먼지요? 합니다. 네. 이러한 먼지 분류는 측정 기술의 발전과 함께서 세분해 세분화되, 되었는데요. 네. 측정 기술이 발전하면서 1990년대에는 입자 의 지름이 50마이크로 미터 이하인 총 먼지 음. (TSP). 음. 어가 주로 분석이 되었고 2000년대에는 지름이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인 PM10, 2010년도에는 지름이 2.5마이크로미터 이하인 PM2.5가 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음. PM2.5라고 하면은 어 입자의 지름이 2.5마이크로미터 이하인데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은 어 머리카락의 지름의 20분의 1 또는 30분의 1 정도의 아주 미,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미세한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어로는 PM10은 콜스 파티큘레이트 메터 PM2.5는 파인 파티큘레이트 메터 그리고 PM0.1 또는 PM1.0을 울트라파인 파티큘레이터로 부르는데 음. 우리나라에서는 통상적으로 PM10을 미세먼지로, 음. PM2.5를 초미세먼지로 번역해 왔습니다. 음. 하지만 방금 그 영어 표현을 말씀드렸듯이 음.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한 단계 정도 이렇게 좀안 맞는 면이 있죠. 그래가지고 네. 어, 최근 2016년, 2017년 들어가지고. 환경부에서는 이런 해외의 용어하고 우리, 현재 우리나라 용어를 맞추기 위해 가지고 PM10을 부유먼지로 PM2.5를 미세먼지로 용어를 정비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용어가 지금 혼재돼 사용되기 있 때문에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라는 용어를 사용할 때는 이게 PM10을 가리키는 건지 PM2.5를 가리키는 건지 조금 더 관심, 어, 좀 눈여겨 보면서 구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아, 저희 그 신문이나 이런 데서 볼 때도 PM 10 이렇게 써 있고 PM 2.5 이렇게 써 있는 거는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어쨌든 어, 세계 기준으로는 국제 기준으로는 PM 2.5 미만이 미세먼지라는 거죠. 네, 초미세먼지라는 맞습니다. 용어도 외국에서도 사용하는 용어인가요? 네, 맞습니다. 초미세먼지는 아. PM 1 또는 PM 0 1을 가리키는 말이고요. 영어로는 ultrafine particulate matter라고 음. 표현합니다. 네. 그럼 1에서 1.5 사이가 미세먼지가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이거를 이렇게 이제 크기별로 뭐 PM 1 2.5, 1, 0.1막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는데 이거를 좀다 나눠서 별도로 좀 측정하고 관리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학적 학문적으로 분류되었다기보다는 측정 기술의 발전과 함께 이렇게 역사적으로 분류되었기 음... 때문에 좀 임의적인 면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경험적으로 여러 연구에서 먼지 크기에 따라 가지고 건강 영향이 다르게 나타나는지는 알려져 있고, 네. 특히, 어, 지름에 따라가지고, 어, 지름 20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먼지는 상기도까지만 침투할 수가 있고, 음. 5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먼지는 폐복까지 침투할, 침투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음. 어, 별도로 측정을 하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5마이크로 미만이 오페포, 그니까폐 안에 있는 그꽈리 안에까지 들어갈 네, 수 맞습니다. 있다는 건데 그러면 2.5미만이 미세먼지는 당연히 그 안에 다 들어갈 수 네, 있는 맞습니다. 상황이네요. 아 그렇군요. 그 이제 미세먼지라고 하면 아까 머리카락의 20분의 1그 지름의 20분의 1이라고 하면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당연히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게 뭐 어떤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밝혀진 게 있나요? 네. 그 입자의 크기 같은 경우에는 네. 발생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아 되게, 어, 되게 토양에서 기원하는 먼지, 또 네. 소각 과정에서 나오는 검댕, 스트라고 네. 하는데 네. 이런 것들은 입자의 크기가 큰 반면에 음. 고온의 연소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입자는 크기가 매우 작습니다. 아 하기 때문에 PM10과 PM2.5의 아 발생원이 무자르듯이 그렇게 구분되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음. 얘기를 드리자면은 발전소나 공장과 같은 점오오염원 포인트. 퍼센트 또는 자동차와 같은 이동 오염원의 경우에는 음. PM 2 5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크다고 할 수가 있고 아. 반면 3월에서 5월 우리나라에 자주 이제 영상을 네. 주는 황사 같은 경우에는 네. 흙먼지기 때문에 토양 성분이 주를 이루고 PM10에 발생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게 그냥 들어도요. 이제. 사실 황사도 뭐안 좋긴 하지만 흙먼지보다는 공장에서 나온 먼지가 훨씬 더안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조금에서더 깊이 들어가는 거 말고 이제 이유가 발생하는 그 원인이나 아니면은 이게 구성되어 있는 물질이 더 나쁘기 때문에 더 주의해서 봐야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이게 어, 국가에 따라 가지고 그 구성하는 그 물질 네. 성분이라 컴포넌트 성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네, 이런 네. 것들이 좀 다르다고 알려져 있고. 네. 어, 하지만 어떤 성분이 더 몸에 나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직 일관적인 결과가 없기 때문에 좀더 음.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사실은 예전에는 그냥 하늘이 뿌여면은 뭐 안개가 꼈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그냥 뿌여면 오늘 또 미세먼지 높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근데 하늘이 실제로 맑고 굉장히 파란 날도 안심할 수 없다 이런 뉴스를 봤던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런가요? 네. 어, PM 2.5와 PM 10 중에서 PM 2.5의 농도가 높아지면 산란이 되기 때문에 빛이 네. 높아지면 산란이 된다고요? 네. 빛이 산란이 쉽게 됩니다. 에이. 빛이 여러 방향으로 흩어지거나 또는 아, 또 PM 2.5그 먼지에 흡수되어 가지고 가시거리가 아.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PM 1 0의 경우에는 농도가 높더라도 어, PM 2.5의 농도가 농도가 보통인 날의 경우에는 음. 실제로는 PM 10에 의한 대기오염이 있지만 네. 또 가시거리가 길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이게 이제 대기오염이 높은지 낮은지 좀 판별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오히려 PM10이 높으면 가시거리가 좋다고요, 약간 네, 잘 그렇습니다. 보인다고요. 오히려 말고 네, PM2.5의 아. 경우에 이제 가시거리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아, 그러면 미세먼지가 심할 때, 그러니까 부유물이 아니라 미세먼지가 심할 때 우리가 가시거리가 짧아지는 네, 거군요. 아, 네. 그 이제 보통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 수치를 각각 이렇게 보게 되는데 저희가 어플 같은 데서도 미세먼지만 보여주는 게 있고 초미세먼지까지 나오는 게 있는데 저는 그냥 미세먼지만 나오는 거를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음. 미세먼지가 높으면 전 초미세먼지도 높은 건줄 알았는데 그게 이제 각각이 생기는 원인도 다르고 하다 보면은 좀 다른 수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수치 다 확인해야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음. 일반적으로는 PM10과 PM2.5의 농도가 비슷한 경향성 코렐레이션을 가지고 이제 이동 어, 변화하는 경향 보입니다. 용도로, 네. 하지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PM10과 PM2.5의 경우에는 생성 경로가 다른 면이 있고 네. 또 PM10의 경우에는 가시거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PM10과 PM2.5의 농도를 모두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이유로, 이유로 우리나라 환경구를, 환경구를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는 PM10과 PM2.5의 도를 모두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음. 일반인들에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우리나라의 미세먼지 분류 비준을 보면은 (30이하가) 좋은 80 이하 보통, 150 이하 나쁨, 그리고 150을 넘으면 매우 나쁨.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저희 어린이집 그 아이 보낼 때 보면은 150 이하 나쁨이면은 이제 저희가 나쁨이면 외부활동 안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기준이 외국에 비해서 느슨하다 이런 의견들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일 때도 사실은 외출시 대비를 굉장히 철저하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봤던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가요? 네. 원칙적으로는 나라마다 미세 성분, 미세먼지의 구성 성분이 다르기 다르고 네. 또 구성 성분이 다를 경우에는 건강 영향도 다르, 다름이 아, 알려져 있기 때문에 네. 나라마다 자국에서 수행된 연구를 통해 가지고 기준을 수립하는 것이 맞다고 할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수행된 많은 연구들은 우리나라 또는 외국의 기준을 적용하더라도 네. 그 기준 이하에서 건강 영향이 있을 수 있고 아, 특히 또 영유아 노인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그런 민감 집단에서는 네. 일률적인 기준이 아니라 더 낮은 농도에서도 건강 영향이 있을 수 있음을 보고하고 있기 때문에 네. 어~ 이~ 보고하고 있습니다 음. 또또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미국이나 음. 유럽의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낮은 기준을 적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이 기준보다도 낮은 농도에서 건강 영향이 나타날 수가 있음을 계속 보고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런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기준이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행정적인 기준에 꼭 얽매이기보다는 직접 농도를 확인을 하시고 필요시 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그게 지금 저희가 그 미, 우리나라에서 미세먼지 분류라고 지금 보고해주는 그거는 PM2.5인 건가요? PM10과 PM2.5를 다 아, 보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네. 지금 현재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렇게 보고해주는 거는 미세먼지는 지금 변경된 기준으로 2.5, 네. 그 다음에 초미세먼지는 1, 이렇게 보고를 해주는 건가요? 어, 그니까 러 아직 그두 가지 용어가 이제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혼재되어 때문에요. 있어서. 네. 아, 실제로는 어떤 뭐 어플에서는 그러면 네, 10과 2.5로 하기도 하고 어떤 데서 2.5와 1로 하기도 네, 하고 이러니까 좀잘 봐야 되는 거군요. 네, 그러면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사실 이요 이 기준, 30, 80, 150이 기준은 2.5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봐야 되는 건 거죠. PM 2.5에 대한 기준하고 PM 네. 10에 대한 기준이 좀 따로 있기 때문에 아, 네. 어, 그거를 조금 그냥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렇게만 보지 마시고 이게 PM 2.5를 가리키는 건지 아니면 네. PM 10을 가리키는 건지 좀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게 저희가 어느 정도가 나쁜 건지를 알기가 어려. 2.5에서 2.5에서 이 저희가 보통 그래도 80에서 150 이런 기준을 봐야 네, 되는 거지. 아 그렇게 2.5 기준으로 네, 이렇게 보면 있습니다. 되는 건가요? 그렇군요. 네, 미세먼지와 건강 첫 번째 시간으로 미세먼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건강에 미세먼지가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팟캐스트 지금까지 진행해 김민선 도움말씀에 우리 병원 공공보건의료사업단 김경남 교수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